십만 원대 후반이잖아요. 네.
삼사십만 원인데 언니들 그냥 내가 딱 구십 퍼센트 할인해줄게.
이거 원가 이하예요. <laughs>
삼만 칠천팔백 원. 덕다운. 진짜 컬러 너무 예뻐.
너무 예쁘죠?
이거 내가 안 사면 내가 안 사면 헉, 여기까지 빵빵해. 여기까지 빵빵해. 여기 안에까지 언니도 엄청 빵빵해. 여기 주머니가.
어, 진짜 진짜 털 빠짐 없어요. 정말 잘 만들었어요.
어, 너무 예쁘다.
네.
언니 오천구백 원 해주셨다.
에?
진짜 찐으로 만 오천구백 원 말고 오천구백 원.
말도 안 돼.
그래서 이거는 서비스식으로 하나만 올릴게요, 언니들. <laughs> 서비스니까 올릴게.
맞으실 것 같아요. 베이지가 육 밀리미터밖에 안 남긴 했거든요.
응.
네.
이거 날씬 칠칠 언니들까지 맞을 것 같아. 폭스라고 언니들, 사과 폭스라고. 여기 털이 사과 폭스라고. 후. 언니 감사해요. 사과 폭스. 나 언니들 아시겠지만 육십육만 팔천 원짜리를 지금 언니들 구만 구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고요. 요거 언니 언니가 그냥 좋아하는 컬러 사면 돼. <laughs> 까꿍 언니 감사해요.
둘 다 예뻐.
언니 둘 다 예뻐.
맞아.
라인이 언니들 딱 봤을 때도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. 내가 블랙 한 번만 더 입어봐 드릴게. 삼만 칠천팔백 원.
와. 너무, 너무.
삼만 칠천팔백 원이라고. 울코트 핸드메이드 코트가. 언니 얼마인 줄 알아 이거? 말해줘 언니들. 이만 구천팔백 원. 대박이지. 덕다운인데 이만 구천팔백 원. 빨리 가져가야 돼 이거. 이만 칠천 언니, 언니 이만 칠천팔백 원이야. 말도 안 돼 언니들. 말도 안 돼 언니들. 팀가입 꼭 해줘 언니들. 티 좀 내. 언니들 우리 손님인지 모르잖아. 그러면 빨간불이 안 들어와 있으면은 많이 사고도 모르잖아. 티 좀 내줘. 오늘도 계속 주문하게 돼요. <laughs> 언니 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? 이 컬러에다가 그냥.